암말기도 치료하는 고구마 먹는 비법. 우리나라 사망률 원인 일 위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암입니다. 암은 사십 년째 가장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갔는데요. 지난해 대한민국의 네 명 중 한 명은 암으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서운 암을 꼼짝 못하게 하는 음식이 있는데요. 바로 고구마입니다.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누구나 몸속에 숨어있는 암세포를 고구마로 어떻게 효과적으로 퇴치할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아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메타웰의 건강정보 영상 많은 소개 부탁드려요. 메타웰의 건강정보에서 여러분을 건강한 삶으로 안내합니다. 암말기도 치료하는 고구마 먹는 비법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암 발생 원인. 건강하고 정상인 사람도 매일 몸속에서는 삼천 개 정도의 암세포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몸속에 암세포가 있어도 암이 생기지 않는 이유는 바로 항산화 면역력 덕분입니다. 우리 몸에 들어온 산소는 몸에 이로운 작용을 하지만 이 과정에서 활성산소가 만들어집니다. 이 활성산소가 몸에 나쁜 영향을 주면서 각종 질병과 암을 만듭니다. 이러한 활성산소를 제거해 주는 게 바로 항산화 작용입니다. 암을 이기는 방법. 우리가 암을 예방하고 암세포와 싸워서 이기려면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 식품을 섭취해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항암 효과가 뛰어난 식품은 바로 고구마입니다. 항암식품 고구마. 일본 도쿄대 의과학연구소에서 흥미로운 실험을 했는데 채소 팔십이 종이 얼마나 암을 막아주는지 수치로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암 예방 효능으로 잘 알려진 브로콜리는 칠십구 점 오 퍼센트 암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고, 피망은 칠십오 점 오 퍼센트, 무는 사십팔 점 삼 퍼센트, 양파는 삼십오 점 팔 퍼센트, 양배추는 삼십오 점 오 퍼센트, 감자는 이십오 점 삼 퍼센트로 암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고구마의 항암 효과는 얼마일까요? 고구마에는 무려 구십팔 점 칠 퍼센트 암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고구마가 왜 다른 식품보다 더 뛰어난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바로 고구마에 함유된 이 성분 때문입니다. 고구마 껍질과 속살에 함유된 베타카로틴과 안토시아닌 같은 성분들이 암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주는데요. 세포를 노화시키고 질병을 만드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위암, 대장암, 유방암 등 각종 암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고구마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다른 식이섬유에 비해서 체내 흡착률이 굉장히 강합니다. 한마디로 초강력 청소 스펀지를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고구마를 먹게 되면 체내 각종 발암물질은 물론이고 대장암의 원인이 되는 담즙, 노폐물, 지방, 나쁜 콜레스테롤까지 배설시키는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고구마 먹는 방법. 그런데 고구마라고 다 같은 효능이 있는 건 아닙니다. 대부분 고구마를 드실 때 어떻게 드시나요? 고구마는 쪄서 먹거나 군고구마로 많이 드시는데요.
이렇게 먹을 때 맛은 있지만 고구마의 항암 효과는 고구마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익혀서 먹는 것보다는 암 예방을 위해 생으로 먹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고구마의 껍질에 항암 효과를 지닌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껍질째 먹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암을 예방하는 성분을 최대로 끌어올리려면 고구마를 생으로 드시는 게 제일 좋지만 생고구마 먹기가 부담스러운 분들은 삶아 드셔도 좋습니다. 그럼 생고구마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치아가 건강하다면 고구마 깍두기나 채를 썰어 요리를 해서 맛을 내어 먹어도 좋고 양념 없이 얇게 썰어 샐러드로 드셔도 됩니다. 소화가 어려운 분들은 강판이나 믹서기에 고구마를 갈아 드셔도 좋습니다. 고구마를 먹게 되면 방귀를 자주 뀌고 냄새도 지독해 고구마를 드시는 것을 자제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 이유는 아마이드라는 성분이 장 속에 균을 번식시키는 과정에서 이상 발효가 되어 가스를 생성시키기 때문입니다. 이때에는 새콤한 사과나 동치미, 김치와 같은 유기산이 풍부한 음식을 같이 먹으면 뱃속이 편안해집니다. 고구마의 다양한 효능. 또 고구마는 암 예방뿐만 아니라 다양한 효능들이 있습니다. 고구마의 또 다른 효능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고구마는 비장과 위를 튼튼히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효능이 있어 우리의 장을 튼튼하게 해주는데요. 만성 변비 환자나 만성 소화불량 환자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고구마에는 섬유질뿐 아니라 생고구마를 자를 때 나오는 유백색 액체인 얄라핀 성분이 배변을 도와주므로 변비 예방 및 치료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고구마의 다양한 비타민은 혈액을 맑게 하고 피부가 거칠어지는 것을 막아주며 배변도 좋게 하기 때문에 피부 미용에도 좋습니다. 고구마는 또한 칼륨이 매우 많이 들어있는 채소 중에 하나입니다. 칼륨 성분은 몸속에 남아있는 나트륨의 배설을 촉진하여 고혈압, 당뇨병 등의 성인병을 예방해 주는데요. 때문에 나트륨 과잉 섭취 국가인 한국인에게 칼륨이 많이 함유된 고구마는 안성맞춤인 식품입니다. 고구마와 상극인 음식. 이렇게 효능이 많은 고구마도 궁합이 맞지 않은 음식이 있습니다. 고구마를 드실 때 이 음식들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소고기입니다. 소갈비찜에 고구마를 넣어 요리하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주의하셔야 합니다. 소화에 필요한 위산의 농도가 다르고 소화 작용이 맞지 않아 소화 흡수를 방해합니다. 고구마를 소고기와 함께 섭취하시면 복통이나 설사 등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땅콩입니다. 고구마의 주성분은 전분을 위주로 하는 당원인데 땅콩 역시 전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두 식품을 같이 먹게 되면 살이 찌기 쉽습니다.
한의학적 관점에서 보면 고구마와 땅콩이 상극이라고 할 정도로 두 음식의 조합이 좋지 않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감입니다. 고구마 속의 당분과 감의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반응을 일으켜 침전물이 형성되는데 이 침전물은 위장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고구마와 감은 다섯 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섭취해야 좋습니다. 고구마 보관 방법. 요즘 마트에 핵고구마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트에서 산 고구마를 잘 보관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고구마는 금방 썩기 때문에 보관이 까다로운 편입니다. 서늘한 곳에 신문지를 깔고 고구마끼리 거리를 살짝 두고 보관하시고 상자 안에 보관하는 경우에는 상자에 구멍을 내서 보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고구마 싹은 감자싹과 달리 독성이 없다고 하는데요. 싹이 난 고구마는 싹을 자르고 먹어도 됩니다. 싹이 난 고구마는 오히려 당도가 높아져 강한 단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싹이 나면 몸통에 실 같은 심지가 많이 생겨 식감이 덜해집니다. 이럴 때는 고구마 마탕이나 고구마 튀김으로 만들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구마를 보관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고구마에 검은 점이 보이시면 바로 버리셔야 합니다. 검은 점은 겉에서 붙어 생겨 안으로 파먹듯이 생기는데요. 고구마에 검은 점이 생기는 것을 검은 무늬병이라고 합니다. 검은 무늬병은 고구마가 흙 속에 있을 때 상처가 생겨 침입한 세균에 의해 생깁니다. 검은 점이 생겼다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곰팡이 독소가 고구마 전체에 펴졌을 수 있기 때문에 드시면 안 됩니다. 혹시 찌거나 구우면 균이 사라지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검은 무늬병을 일으키는 원인균이 만드는 독성은 찌거나 익혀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검은 무늬병이 생긴 고구마는 함께 있는 고구마에 금방 퍼지니 고구마에 검은 점이 보인다면 바로 버리시고 먹을 만큼만 사셔서 신선한 고구마를 드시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지금까지 암말기도 치료하는 고구마 먹는 비법과 고구마를 보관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께서는 고구마를 더 건강하게 챙겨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메타웰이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